자, 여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사연이고 하부 덕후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사연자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붕어 형님. 전 올해 논산훈련소를 수료한 사람이고 왜 사 급 및 오 급 판정자에 대한 국민 여론이 안 좋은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저는 선천적으로 식도의 팔십 퍼센트가 아예 없어 어린 시절 목에서부터 위까지 수술을 통해 연결하는 대수술을 받았고 때문에 어린 시절 내내 섭식장애로 고생한 사람입니다. 아이고. 그래서 척추 측만도 있는 데다 체중이 사십이 킬로그램밖에 나가지 않아 이천십팔 년 공익 판정을 받고 수년간의 장기 대기로 인해 이제서야 공익복무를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신검 다음해부터 삼 년간 역장이 날아오지 않으면 전시근로역으로 편입되지만 대학을 다니거나 심지어 입학유예로 학교를 꾸린 전력이 있으면 사실상 군면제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저 또한 부모님께 저희 왜소한 몸 때문에 학교 폭력을 걱정하여 입학유예를 시키시는 바람에 구십구 년생임에도 공공년생과 학교를 다녔고 그럼에도 공정고시는 절대로 허락하지 않아 결국 이 지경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공익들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 것일까? 공익과 면제자에 대한 국민 여론은 왜 험악한 것일까? 공익 판정을 받으려면 정말로 몸이 아파야지, 그렇지 않으면 요즘같이 병력 수급이 어려워 현역 판정률이 팔, 구십 퍼센트를 찍는 시대에 어지간하면 현역 판정을 받게 되는데 그 이유를 논산훈련소에 가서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문제에 대해 저희 아버지와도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군대를 현역으로 다녀오셨고 팔십 년대 후반 군번이며 해군 출신입니다. 근데 아버지는 몸이 아파서 군면제 받은 사람들에 대해 딱히 악감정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논산을 가보니 공익들 중엔 정말로 몸이 아프거나 또는 키가 백육십 도 채 안되는 왜소한 사람도 있었지만 겉보기에 몸이 멀쩡해 보이는, 심지어 운동을 했는지 몸이 좋은 애들까지 있었습니다. 문제는 꼭 그런 인간들이 현역들을 놀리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저와 같은 내무반을 쓰는 어떤 인간은 이등병밖에 안 된 조교에게 분대장님은 전역 얼마 남으셨나요? 라고 도발을 했습니다.
저는 그 즉시 나보다는 빨리 전역하시겠지 라고 말은 했지만 속으로는 현역들에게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소리치고 싶었습니다. 현역들이 일 년 육 개월의 시간 동안 열악하고 폐쇄된 환경에서 국가안보라는 명분하에 복무하며 얼마나 고생이 심하겠습니까? 게다가 요즘은 현역 판정률이 높아 아픈 친구들도 군대를 가지 않습니까? 그런 친구들을 괴롭히는 목적으로 그따위 도발을 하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현역들을 놀리고 다니던 놈들이 공익이라는 제도의 문제점에 대해 또는 우리나라의 징병제도의 실효성에 대해 불만이나 분노가 있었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순전히 타인을 괴롭히는 것을 즐기는 놈들이었던 겁니다. 이러니 현역 출신 예비역 분들께서 공익이나 면제자들에 대해 이를 갈 수밖에 없겠구나. 아픈 사람들이 아니라 인성에 문제 있는 놈들이 꼼수를 써서 병역을 면탈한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를 빌어 현역으로 복무 중이신 분들과 예비역 분들께 공익 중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적으셨습니다. 어, 뭐 이렇게 마음 가질 필요는 없어요. 저는 근데 제가 전에도 얘기하지 않았나요? 저는 아무 감정이 없어요. 한 번도 뭐 공익이 나쁘다, 면제가 나쁘다 얘기한 적은 없어. 근데 웬만하면 현역을 나오는 게 좋은 게 그런 거예요. 아무래도 우리가 일을 하려면 이 조직사회가 남자잖아요. 이 남자들 사회에서는 군대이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건 남자들 딱히 반박할 수 없잖아요. 어차피 우리가 대학을 졸업하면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하고 나면 뭐 술자리나 이제 식사 자리에서 군대 얘기가 나와요. 저도 군대 얘기 하잖아요. 사실 저도 군생활 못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뭐 현역 나왔다고 해서 뭐 사 급 출신이 나쁘다거나 면제가 나쁘다거나 그렇진 않아. 근데 제가 사회를 겪어보니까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남자의 주위에 끼는 걸 상당히 어려워하는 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이제 남자분들이 현역으로 군복무를 했기 때문에 이걸 사과할 것까지는 없어요. 덕훈이. 사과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왜 이런 마음 가져? 어? 뭐 사 급 나오면 사 급 나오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해가 안 되는 게 면제가 나와야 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제가 군에 입대할 시점이면 님 정도는 면제가 나와야 되거든요. 님 정도 뭔가 신체를 가진 사람이라면. 저는 군생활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이게 군생활이 아니라 저 공익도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 왜냐하면 몸이 선천적으로 안 좋은 게 많았잖아 이게. 전 이런 분들은 그냥 뭐 군대고 공익이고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전대로라면 면제가 되어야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어, 많이 고생했겠네. 지금도 이제 좀 이런 그 신체적인 부분 때문에 좀 제약이 많이 따르겠어요. 마음고생도 많이 했겠네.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이 공익분들이 왜 좀 욕을 먹냐 하면요. 좀 튀는 행동을 많이 해. 튀는 행동 있잖아요. 약간 그런 행동을 뭐, 음, 그냥 정상적으로 살고 문제 안 일으키면 되는데 꼭 문제를 일으켜. 그러니까 모든 공익이 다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좀 똘끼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똘끼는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들이 자꾸 뭔가 이렇게 좀 피해의식이나 아니면 뭔가 좀 정상의 범죄에 벗어난 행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싸그리 또, 또 멀쩡한 사람들끼리 이제, 이제 좀 욕을 먹는 거죠. 그런 억울한 부분이 있을 거야. 예. 아무래도 이제 현역보다는 좀 이런 말씀드리기 그렇긴 한데 비정상 비중이 조금 있다 보니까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예, 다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아, 그럼 키는 어떻게 돼요? 키는? 와, 진짜 가볍다. 웬만한 여자분들보다 훨씬 더 날씬하네. 와, 여자분들의 워너비 몸매네요. 여자분들의 워너비 몸매. 와. 음. 살찌려고 노력해봤어요? 살찌려고? 좀 살이 찌워보려고 노력했어요? 와, 정말 저체중이네. 여기 보면 공익과 면제자에 대한 국민이 험악한 것인가? 아닙니다. 험악하지 않습니다. 아, 쉽지가 않다고요. 운동을 좀 해보려고 한 적이 있어요. 운동 같은 거를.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거. 그런 걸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신체가 많이 따라줄 거난 그것도 우려가 돼요. 왜냐하면 이분이 아무래도 선천적으로 이런 좀 기관이 안 좋다 보니까 그냥 마른 거면 뭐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거 해가지고 살이 찌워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분은 또 그게 안 되잖아요. 섭식장애다 보니까 음식을 또 막 먹으면 안 되고. 하, 참. 근데 한 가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공익과 면제자에다 국민 여론이 험악한가? 험악하지 않아요. 전혀.
우리는 알고 있어요. 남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공익 면제 나오려면 그만큼 신체적으로 뭔가 안 좋으면 안 좋으면 안 나온다는 거 알고 있어요. 오히려 이런 마인드야. 신체적으로 뭔가 좀 안 좋아서 공익 면제할 바엔 차라리 몸 건강히 그냥 군대 갔다 오는 게 낫다. 이런 마인드. 예비역들은 다 그런 마인드잖아요. 그러니까 나이 어릴 때는 그냥 군대 빠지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데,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빠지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데, 군대를 갔다 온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몸이 아프고 병들어서 공익이나 면제로 빠질 바에는 그냥 뭐 군대에서 좀 군생활하고 만다. 이게 더 낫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도 군대 갔다 왔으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겪어봤으니까. 적어도 예비역들이 이런 마음 안 가져요. 뭐 공익의 면제자에 대해 국민 여론. 험악하지 않습니다. 저는 알고 있어요. 이분들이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알고 있어. 우리나라에서 공익과 면제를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해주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고. 뭐 신체적 문제 때문에 면제 나오면 사실 마음이 안 좋아요, 이게. 제 주변에도 그런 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본인이 뭐 공이 나왔다고 뭐 죄송한 마음을 갖지 마세요, 절대. 죄송한 마음을. 님이 나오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니잖아, 이게. 오히려 그런 게 나쁜 거야. 너는 왜 공이 나왔냐? 어떻게 공익 주제에 끼려고. 그런 사람이 더 나쁜 거예요. 어쨌든 공익이라 하더라도 뭐 나라의 그 의무를 수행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분의 상태를 봤을 때 원래 면제가 나와야 되는 게 맞긴 하거든요. 제 생각엔. 그 우리나라가 참 뭔가 이상하다, 맞죠? 원래 면제가 나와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군으로 보내고 하는 게 좀 모양새가 안 좋네요. 어. 어떻게든 군대 보내버리려고. 원래 같으면 군대 오면 안 되는 사람. 사실 현역으로 갔다 오시면 아시겠지만 멀쩡한 사람들이 이제 와가지고 정상인들이 와가지고 군대 하는 것도 힘들잖아, 맞죠? 근데 자꾸 뭔가 이렇게 좀 원래 현역으로 복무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오면 사실 그 사람도 힘들고 남아있는 사람들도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군대에서 뭔가 이제 어떤 보통의 사람이 아닌 사람이 들어오게 되면 그 사람 특별 관리해야 되거든. 그러면 같은 부대원들도 힘들어. 부담스러워. 왜냐하면 이 친구가 혹시나 군대 안에 사고 치지 않을까? 군대라는 곳이 특수한 곳이다 보니까 뭔 일이 벌어질지 모른단 말이에요. 물론 예전보다는 군대가 정말 엄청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군대는 군대예요.
군대라는 것이 뭔가 자유나 그런 어떤 프라이버시가 제한되는 곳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하다 이런 분들까지 군대를 오게 만들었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님이 공익을 나왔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 없어요. 공익을 나왔다고 해서. 그리고 현역들한테 죄송한 마음 가질 필요도 없어요. 하나도 잘못한 거 없어. 이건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왜 그런 마음 가져? 그러니까 당당하게 다녀요. 당당하게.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적어도 님이 공익 나온 거에 대해서 문제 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게 나라가 잘못된 거야, 나라가. 원래 같은 본인 같은 사람 빠져야 되는데 어떻게든 군, 군대 인력 채우려고 강제로 집어넣다 보니까 이거는 님이 잘못한 게 아니라 님 같은 사람 어떻게든 군대로 보내게 만들려는 나라가 잘못한 거예요, 이거는. 군대라는 게 맨정신으로 있어도 힘든 곳인데 자꾸 군대에서 적합하지 않은 사람을 집어넣으려고 하는 게 너무 웃기죠, 이게. 이거 님이 잘못한 게 아니고 님이 뭔가 이제 그 문제되는 게 아니에요. 그 덕후님. 그리고 원래 현역이나 공익이나 또라이는 한 명씩 있습니다. 또라이는. 예, 또라이는 한 명씩 있어요. 뭐 저희 때는 뭐 저기랑 뭐 계급장 떼고 뭐 싸우자 이런 사람 없는지 아십니까? 꼭 보면 군대 보면 입대할 때 보면 꼭 양아치 같은 애들이 있었고 사회에서 좀 주먹 좀 하다 오는 애 있거든. 그런 애들이 만약에 좀 시키는 거 안 하면 대든 사람 있단 말이에요. 예. 원래 그런 사람 한두 명씩 있는 거에 신경 쓰지 마십시오. 원래 또라이는 한 명씩 있습니다. 현역에도 한두 명씩 있잖아. 아무튼 무사히 그 공익 근무 잘하시고, 예. 몸 관리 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덕후님, 몸 관리 잘하셔야 돼요. 관리 잘하시고. 더 이상 그런 걸로 좀 안 좋은 마음 갖지 말고요. 어, 저랑 약속합시다.
이건 나라가 잘못된 거예요. 본인, 본인이 공익하게 되는 게 나라가 잘못된 거야. 원래 군대라는 것은 몸과 정신이 건강한 사람이 가야 되는 곳이에요. 아니, 몸과 정신이 건강한 사람도 타령하고 사고치고 그러는데 하, 자꾸 그렇지 못한 사람을 자꾸 내보내는 게 하, 본인이 잘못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건강하게 지내시고 그 남은 이제 공익생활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사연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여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